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정책연구원의 장기요양 연구실에 근무하고 있는 유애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보통 그 장기요양 관련하거나 제가 전공이 사회복지 쪽이다 보니까 관련한 부분에 가면 사회복지 전공자들이 많은데요. 이 치매 관련한 이 토론회나 세미나를 오면 항상 저는 마이너입니다. <laughs> 예. 유일하거나 한 분 더 계시거나 이렇게 해서 주로 저희가 간호계나 보건의료계 선생님들의 얘기들을 좀 많이 듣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마 이게 앞으로 우리가 치매라고 하는 치매 국가 책임제가 가야 할 방향이 아마 보건의료, 요양, 복지로 같이 고민해야 되는 이런 통합적 관점의 포괄적 지원, 오늘 윤종철 교수님 말씀하셨던 대로 그 방향으로 간다면 오늘 굉장한 오늘 패널로 괜찮지 않나, <laughs> 예, 구성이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방금 그 이력에서 말씀해 주셨지만 저는 제가 요양보호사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현장에서 치매 케어도 하고, 그리고 요양보호사와 같이 근무했던 사회복지사로도 근무를 하고 막 이러면서 돌봄? 어떻게 어르신들을 돌봐야 될 것이냐, 그리고 치매 증상이 있는 분들이 우리가 이른바 얘기하는 보다 정말 오랫동안 본인다운 생활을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할 수 있도록 무엇을 과연 중점적으로 지원을 해드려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들에 사실은 저는 굉장한 관심을 갖고 지금까지 계속 이제 팔로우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요양 연구를 하면서 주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그 장기요양 5등급 제도 설계할 때부터 계속 관여를 하고, 지금은 현재 통합케어, 통합재가급여 시범사업을 모델을 개발을 하고 관련한 내용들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단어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하면 이분들의 복합적인 욕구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자료집은 이제 지금까지 큰 틀에서의 정책, 치매 국가 책임제의 큰 틀에서 방향이라면 전 좀 어떻게 돌볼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을 제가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로 더 든든하게 라고 하는 제목을 뽑아봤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대통령님께서 처음에 저희가 선거 때 든든한 대통령이 프렌치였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로 든든하게 라고 하는 내용으로 오늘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장기요양보험에 들어와 계신 어르신들, 특히 치매 증상인 어르신들에게 그럼 주로 어떤 서비스들이 주로 패키지로 이루어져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얘기할 때 45페이지 중간 부분에 보시면은 증상에 맞춘 복약 관리가 적절하게 이루어져야 하고, 그리고 욕구에 적절한 요양 서비스가 제공돼야 되고, 그 증상 유지나 악화 방지를 위한 적절한 인지 관련한 프로그램들이 좀 마련해야 된다. 근본적인 그 세 가지의 중점적인 내용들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들을 위해서 사실 보건의료와 요양과 복지 서비스 간의 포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해왔습니다.
관련한 내용들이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제3차 국가 치매계획을 이제 설립할 때에도 수립할 때에도 관련한 내용들을 언급을 해드렸고, 여러 가지의 과제들이 이미 제3차 국가 치매계획 때에서 많이 제시가 되었고, 그 과정 중에 일부 부분들은 이미 추진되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장기요양보험제도의 등급체계 안에서도 치매 가점제도라고 해서 2011년부터 조금 더 치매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등급을 상향 조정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등급 판정 체계를 가져왔고, 그 외에 장기요양 5등급을 설립하기 위해서 수립하는 과정에서 치매 전문교육이 확대되고 치매 가족 휴가제가 신설되고, 그 이후에 2016년에는 치매 전담형 장기요양 기관이 운영되는 등의 그동안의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사실은 뭐 엄밀히 얘기하면 사실 장기요양보험제도가 도입되고 치매와 뇌졸중 어르신들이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지만 2014년 이후에 사실 치매에 대한 근본적인 주목과 시작됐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거슬러 올라보다 보면 사실 3년 정도밖에 사실 이렇게 좀 제도가 안정화, 발전되어 오지 못한 아직 조금 조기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러한 다양한 정책들이 안착될 수 있는 이런 지원 체계들이 아직까지 좀 더 고민이 돼야 되는 시기에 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47페이지를 보시면은 그런 과정에 있어서 이렇게 좀 등급 분포 치매 진료 기록이 있으신 분들이 장기요양보험 대상군에서 어느 정도 등급별로 분포되어 있는가라고 보더라도 등급 외 대상자에 여전히 아직 많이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 장기요양보험 대상자의 시설이냐 재가냐라고 하는 이용 비율에서 그 평균적인 비율보다도 치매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치매 환자인 경우에는 더욱더 시설의 이용 비율이 높은 그런 문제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제 이런 문제점들, 그러니까 장기요양보험제도 그리고 우리가 치매 케어를 할 때 근본적으로 어떻게 지역사회에 본인다운 생활을 지역사회에서 오래 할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근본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저는 이제 치매 증상이 있는 분들에 대한 뭔가 조금 특화된 장기요양 서비스의 내용들이 더 강화가 돼야 되고, 근본적으로 aging in place를 할 수 있도록 기반이 보다 확충돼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 그리고 지금까지의 뭐 시설 환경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인프라들이 고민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좀 마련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근본적인 취지에 맞춰서 48페이지부터 보시면 제가 크게 세 축으로 몇 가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전히 아직 치매 증상이 있지만 ADL상의 사실 그 요양 필요도가 높지 않아서 등급 내로 들어오지 못하는, 지금 방금 여러 선생님들께서 지적해 주셨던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경증이신 분들도 이런 충분히 지역사회에서 돌봄이라고 하는 건 필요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상자 확대나 이런 부분들 좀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의사소견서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장교양에 들어오는 분들의 이분들이 정말 이 치매로 인한 요양 필요도가 어느 정도 된지에 대해서는 정확한 데이터를 뽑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어르신들의 치매, 그냥 이제 뭐 치매 증상이 몇 점, 뭐 MMSE 몇 점이냐 이게 아니라 치매 증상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을 하는 데서 어떤 도움이 필요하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assessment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이 좀 고민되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것들이 현장에 서비스를 제공할 때도 연계돼서 이런 이제 연계 체계를 가지고 어르신의 상태에 맞춘, 증상에 맞춘 장기요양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는 체계를 조금 더 고도화시킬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가 도입되고 가장 크게 저희가 과제로 안고 왔던 것이 케어 매니지먼트 체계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공단이 하는 이용지원 업무가 그 간략한 내용을 담고 있었지만 그것들을 조금 더 고도화시켜서 한국형 장기요양의 케어 매니지먼트 체계를 조금 구체화시켜가는 고민들도 좀 같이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오늘 간호학 교수님들께서도 많이 나오셨지만 제가 5등급 연구를 하면서 현장에 나가서 가장 많이 제가 문제점이다라고 느꼈던 게 저희가 분절화된 방문 요양 목욕 간호라고 하는 이 급여 유형 체계 안에서 요양보호사 선생님만 들어가서는 이 어르신이 어떤 약을 먹고 어떻게 이분들이 생활해도 이런 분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그 대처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초기에 진단을 받고 그리고 등급을 받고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좀 이 방문 간호 체계 안에서 선생님들이 조금 이렇게 단시간이라도 집중적으로 좀 이제 케어를 해서 좀 보다 이 조기에 지역 생활을 안착할 수 있도록 복약 관리나 가족 교육이나 상담이나 이런 부분들이 건강관리 차원에서의 서비스가 좀 제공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그 후에는 이제 본인이 방문 간호를 이용하시는 건 선택이 되시겠지만 그 초기에 어떻게 집중적으로 지원을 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검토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 저희 장기요양보험 쪽에서는 대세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통합 케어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문 요양, 목욕, 주간보호까지 이 네 가지의 우리의 분절화된 전달 체계 안에서 이 통합적으로 이 어르신에게 맞춘 서비스를 그 월한도의 범위 내에서 월정액 수가 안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서비스 제공할 것이냐라고 하는 새로운 좀 공급 체계 패러다임을 바꿔보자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문 요양에만 치우쳐져 있던 부분이 아니라 요양과 목욕과 간호와 그리고 어르신의 욕구에 따라 주야간 보호 서비스까지 어르신의 일상생활 리듬에 맞춰서 욕구에 맞춰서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이 패러다임을 조금 변화시켜 볼 수 있는 그런 지금 시범 사업도 하고 있고, 앞으로 내년에도 이제 계속 시범 사업을 저희가 3차 시범 사업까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을 통해서 본다면 치매 어르신들이, 치매 증상이 있는 어르신들도 지역생활을 유지하는 데 조금 더 효과적인 지원 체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참고로 제가 1차 시범사업 때 제가 치매 어르신들만 대상으로 별도로 제가 좀 경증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 방문 요양이 많습니다. 중증은 거의 이제 시설이나 주간보로 가시는데요. 보호자분들이랑 이렇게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더니 이 통합적으로 요양과 간호와 목욕가 같이 들어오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효과성을 좀 evidence base로 해서 좀 확대시켜 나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더불어서 가족 지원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고 상담 지원 사업이라던가 가족의 그 휴가제, 치매가족 휴가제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단기보호 서비스의 기능 개선 등을 통해서 조금 더 활성화시켜 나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50페이지에는 이제 기존에 해왔던 치매 특화형의 인프라를 어떻게 고도화시킬 것이냐라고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수가 문제도 있고 인력 문제도 있고 사실 아직 많이 확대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치매 국가 책임제를 통해서 조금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전폭적인 뭔가 지원이나 이런 검토가 이루어진다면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불어서 이제 치매 전담형 주야간 보호기관 같은 경우에도 문제 행동이 증상이 있거나 이런 분들 말고 정말 경증에 있으신 분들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유형들의 고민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따 홍 교수님이 좀 더 집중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지만 장교양에서 또 중요한 이제 사람의 문제인 거죠. 이 교육도 요양보호사 교육도 양성이나 직무나 지금 치매 전문 교육 세 가지의 파트로 돌아가고 있는데 양성과 직무에도 이런 교육, 치매 교육, 치매에 대한 관련한 교육 커리큘럼들이 조금 더 강화돼서 이것들이 치매 전문 교육만을 통해서만 양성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첫 단계에서부터 이 어르신들의 특성의 하나로 치매 교육을 조금 더 강화시켜 나간다면 더 효과적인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저는 치매 연구를 계속 해오면서 장기요양에서의 치매 연구를 해오면서 느끼는 장기요양의 인력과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급체계에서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집중적인 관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르신의 문제행동 증상 그리고 어르신의 상태 변화에 대해서 이 인력들이, 공급자들, 종사자들이 좀 더 어르신에게 집중적인 관찰을 하고 변화를 예민하게 관찰할 수 있는 이런 기본적인 근무 환경이나 처우라던가 이런 것들이 보장되지 않으면 아무리 증상에 맞춘 복약 관리를 하려고 해도 그 정보들이 제공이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 우리의 장교양 종사자들이 조금 더 관찰하고 이 관찰된 문제점들을 이 어르신의 요양이라고 하는 돌봄이라고 하는 부분들의 문제점을 요양 인력들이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모으고 적극적으로 그 해결 대처 방안들을 고민해 나가는 노력들이 저는 치매 국가 책임제의 돌봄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전 하나의 키를 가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장기요양보험제도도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장기요양보험제도가 이렇게 개선돼야 됩니다. 이렇게 개선돼야 됩니다. 여러 가지 지표들을 던져주시는데 저는 가장 중요한 지표와 그리고 핵심적으로 최종적으로 목표를 삼아야 되는 지표는 지금의 장기요양의 요양보호사 인력은 향후 몇 년을 가지만 새로운 요양보호사 인력이 얼만큼 들어올 수 있을 것이냐, 그리고 그 부분에 젊은 인력들이 이 치매 케어에 있어서의 비전을 갖고 미래지향적인 본인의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떤 환경을 만들어줄 것이냐, 그걸 위해서 종합적인 정책이 어떻게 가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검토를 가장 최고의 방향성을 갖고 끌고 간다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의 이제 문제점들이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20대 중반부터 이 장기요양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장기요양보험제도가 사실 여러 가지 사회보장체계 안에서 이슈가 되지 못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업무는 굉장히 늘었습니다. 이번 치매 국가 책임제가 이렇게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시고 업무는 앞으로 또 늘어날 예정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저같이 20대가 앞으로의 나의 장래가 나의 전문성을 키울 수 있는 나의 전문 영역으로 뛰어들 수 있는 그런 분야로 앞으로 이 부분이 더 성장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